춘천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됩니다. 지금껏 보지 못했던 새로운 개념의 지식산업센터가 춘천에 최초로 세워집니다. 최초의 자리에서 최고의 성공을 만나다. 춘천 하이테크타워. 춘천 후평산업단지가 2025년까지 100억 원의 재생산단 비용이 투입돼 최첨단 산업단지로 거듭납니다. 춘천 바이오산업진흥원 바이오센터 부지에 체외진단 CMBD센터, 바이오 융복합 산업화 지원센터를, 그리고 춘천 ICT 벤처타워와 산업단지 복합문화센터, 혁신지원센터 등이 건립되고 한국전력 강원지사 이전, LH 행복주택이 준공될 예정으로 후평산업단지는 춘천의 새로운 성장 기반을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최첨단 산업단지로 거듭나는 후평산업단지에 최초로 세워지는 지식산업센터 춘천 하이테크타워는 지가 상승에 따른 투자 가치와 개발 호재를 바탕으로 미래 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춘천 하이테크타워는 광역교통망을 누릴 수 있는 경춘선 춘천역과 인접해 있으며 서울을 1시간 거리로 당겨주는 ITX 개통과 서울 양양 고속도로 및 중앙고속도로 등 대한민국 어디든 연결되는 사통팔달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또한 후평산업단지 대로변에 위치해 있으며 강원도청, 춘천시청, 한림대학병원, 소방서와 중심상권인 명동이 인접한 최고의 입지입니다. 뛰어난 미래가치가 살아 숨쉬는 춘천 최초의 새로운 비즈니스 랜드마크 춘천 하이테크타워가 특화 설계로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장을 열어갑니다. 연면적 57,140제곱미터에 지상 9층 규모로 1층부터 6층까지는 제조형, 7층부터 9층까지는 업무형으로 조성되며 1층에서 2층에는 라이프스타일의 근린 생활시설로 비즈니스 라이프는 올라갑니다. 1층부터 6층까지 화물차가 해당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물류 편의성에 특화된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화물차가 호실 앞에 진입하여 바로 상하역이 가능한 도어 투 도어 시스템을 선보입니다. 무엇보다 차량 이동이 많은 만큼 540대의 더 넓은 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하중 시스템 차별화로 입주기업의 특성에 맞는 특화 설계를 도입했으며 6m에 달하는 높은 층고를 확보하여 5톤 화물차와 wing body 차량도 진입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업무용 사무실은 섹션 오피스 형태로 구성이 가능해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특화 설계를 반영한 춘천 하이테크타워는 최적의 근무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도심 속 자연과 함께하는 프리미엄을 제공하는 춘천 하이테크타워. 도보 5분 거리에 소양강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으며 인근 3개 부지에 공원과 공영주차장이 조성됩니다. 또한 1층에는 휴게마당, 7층에는 옥상마당, 그리고 9층에는 사색정원을 조성, 쾌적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물류비용은 낮추고 고급 인력 수급은 원활해지고 쾌적한 업무 환경과 관리의 용이성까지 갖춘 춘천 하이테크타워는 취득세 50%, 재산세 37.5% 감면 등 다양한 세제 혜택까지 제공하여 물류 및 제조업을 위한 완벽한 비즈니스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첨단 비즈니스 환경, 혁신적인 특화 설계, 춘천 최초 분양 지식산업센터, 춘천 하이테크타워가 새로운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귀사의 성공을 위한 단 하나의 선택, 춘천 하이테크타워.